여기가 여기 어디냐면 전남대 의대병원입니다. 전남대 의대병원이고 의대병원에 제가 입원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나무 전남대 의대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등나무 그늘 있는 근데 이거 보면은 줄기는 오른쪽으로 감긴다라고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북반구는 오른쪽으로 감기고 남반구는 왼쪽으로 감긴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등나무, 아름다운 등나무에 이게 뭐라고 하죠? 그늘이 있는 여기에서 한번 제가 이 아름다운 경치를 배경으로 공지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지금 남부 대풍승원, 겔룩파 3대 승원인 대풍간덴 세라에서 대풍승원에서의 로셀링 2500명의 승원의 방장이신 방장 스님께서 9월 21일 날 한국에 도착하셔가지고 10월 14일 날 출국하니까 중간에 한 3주일 정도가 시간이 빕니다. 그래서 3주일 동안 한국에서 법회를 하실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9월 21일 날 도착하면은 뭐 최고로 빠르면 22일부터 하겠죠. 그래가지고 10월 13일까지나 하겠죠. 14일 날은 힘들고, 그러면은 21일, 22일 남는데 보통 3주를 잡고 3주 동안 한국에서 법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법회를 하는데 저기 여수 석천사에서 한 군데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나주 토굴에서 할 예정이고, 또 다른 데는 이후로 계속해서 초청법회 공지를 계속해서 순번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이제 한마디 하자면, 제가 왜 여기 전남대 병원에 입원하게 됐냐면, 제가 이번에 남인도 대법회에서 법회를 마치고 5월 12일 밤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13일, 근데 13일부터 가슴에 통증이 좀 오고, 그 다음에 15일날 2차 통증이 와가지고 제가 혹시나 해서 나주 종합병원에 가봤는데, 나주 종합병원에서 다음날 15일날 갔는데 16일날 아침에 한번 전남대 대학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좀 이상해가지고 아무튼 15일날 그날 밤에 가사 장삼을 챙겨가지고 그냥 바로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응급실로 향하는 과정에 죽을 고비가 벌써 갑자기 와가지고 극적으로 응급실 침대에서 딱 쓰러지면서 모든 것이 이제 결국은 골든타임 안에 들어와서 제가 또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스텐트를 2개 넣었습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살아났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저도 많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번에 죽었으면 방장스님 법회는 없는 거죠. 없는 건데, 아무튼 방장스님 법회를 할 수 있게 됐고, 오래전부터 계획을 해왔는데 이번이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확률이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초청을 하면 경비도 많이 드는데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한국인을 위해서 제가 이 법회를 하는데 한국인들 몇 명이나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국인 한 명에게라도 도움이 진정으로 된다면 좋다는 의미로 제가 막대한 경비, 저한테는 막대한 경비입니다. 막대한 막대한 경비를 부담해서 이 법회를 할 생각입니다. 개인 징계도 되고 공공의 법회도 되고 진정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만족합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 마음 동기는 마음 동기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지는 계속해서 나가고 앞으로 4개월 후부터 법회가 시작하니까 굉장히 사실은 바쁜데 이제 비자 신청을 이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업무는 이제 시작이 되고 있고 이제 대사관에, 인도 대사관에 비자 신청을 본격적으로 그동안에 못했어요. 시자 스님이 확정이 안 돼가지고 신청을 제대로 못해서 이제 비자 신청을 하고 스케줄을 짜고 하다 보면 4개월이 굉장히 빡빡하게, 그러나 아주 타이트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빡빡하게 타이트하게 굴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남대 의대에서 오늘 제가 스텐트를 받고 휴일이라서 심전도 초음파 검사를 안 하기 때문에 월요일 날 해서 화요일 날 나가는 걸로, 20일 날 나가는 걸로, 퇴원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극적으로 수술이 잘 되어서 골든타임 안에 들어서 이번에도 폐인이 되지 않고 무사히 회복하는 가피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후 공지를 거듭해서 이제는 초청 법회 공지로 해서 번호를 먹여서 초청 법회가 끝날 때까지 공지를 내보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올바른 스승을 만나서 윤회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면서 이 공지를 1차 공지를 마칩니다. 옴마니 빼메홈.